자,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에서 우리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그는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누가 왕이세요? 하나님이 왕이세요. 여러분, 아까 달려야죠. 어. 뭐죠 이게? 무슨 종목이죠? 마라톤이죠, 마라톤. 어, 마라톤. 여러분, 마라톤 실제로, 실제로 본 적 있어요? 나 마라톤 뛰어봤다. 없지, 그치? 운동장을 좀 뛰어봤을 거야, 그치? 어. 마라톤이 완주하는 그 완주하는 완주하는 거리가 몇 킬로인 줄 알아요, 여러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사십이 점 일 킬로미터. 계속 뛰어야 되는 거야, 그치? 마라톤만큼 자신과의 이 싸움, 음, 자신, 자신의 그 기록을 깨기 위하여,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하여서 힘들고 외롭게 혼자 뛰어야 하는 그 운동이 또 있을까? 목사님, 마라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른들은 이 마라톤을 인생이, 인생하고도 연관을 시켜요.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 결국에는 홀로 힘들고 외로운 이 인생의 길을 뛰어나가면서 어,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지만 그것을 뛰어넘고 인생의 끝을 바라보고 목표하며 완주해야 하는 어, 참 고독한 음, 스포츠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천십삼 년에 영국의 썬덜랜드 어, 마라톤 대회가 열렸어요. 어, 오천여 명이 참여를 했대요. 오천여 명이. 어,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경기에서 우승한 사람이 이 마크 후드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유일한 우승자이자 완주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유일하게 완주해서. 그럼 나머지, 나머지 오천여 명은 어떻게 된 거야? 다 실격 처리했다는 거야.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코스를 네, 벗어났기 때문이에요. 코스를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일 등 마크 우드는 결승전을 보고 결승선을 보면서 끝까지 잘 달린 거야. 달렸는데 문제는 누구한테 있었어요? 이 등한테 있었어요. 이 등이 잘 다니다가 잠이 왔나 봐. <laughs> 농담이야? <laughs> 달리, 달리다가 잠이 오면 안 되지, 그지? 모르겠어. 이유를 모르겠어. 지루했나? 아니면은 너무 막 어, 흥분했나? 자기가 이 등이니까 어떻게든 일 등을 따라야 되니까. 근데 일 등과 좀 격차가 있었나 봐요. 있었기는. 잘 가다가 코스를 벗어났다가 다시 들어왔어. 근데 잘못 코스를 벗어난 줄도 모르는 거야, 본인은. 문제는 그 뒤에 있던 삼 등부터였어. 앞에 이 등이 잘 달리겠지. 어, 무조건 뭐 자신, 자신 달리고 있는 코스를 잘 달리고 있나를 계산하기보다는 앞에 달리고 있는 사람만 보고 그 사람이 잘 달리고 있겠지 믿고 그 사람이 향하는 방향대로 다 따라간 거야. 나머지 오천여 명이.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결승에 도착하게, 도착하긴 했어요. 근데 이백육십사 미터가 어, 미완, 미, 뭐, 미완성돼가지고 다 실격처리됐다는 거예요. 자, 피땀 흘리면서 달렸어요. 이것을 훈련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죠? 근데 누구를 보고 따라갔기 때문에 자신을, 자신의 앞서서 달리고 있는 그 사람들만 믿고 코스를 바라보지 않고 달렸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 뭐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근데 목사님은 우리의 신앙이 정말 이 마라톤 경주와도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하나님께서 트랙을 그려, 그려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려주신 코스가 있어요. 어, 코스가 있어요. 그리고 그 코스를 달리신 분이 있어. 일 등으로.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이 신앙의 경주를, 마라톤을 홀로 다니기에는, 홀로 달리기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갈피를 잡지 못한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먼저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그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그의 삶으로, 그의 죽음과 부활로서 그 모든 사역을 통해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누구예요? 이 등부터예요. 그 안에서 순위를 다퉈요. 순위를 다퉈요. 이 등을 따라가고 있는 그 뒷사람들도 또 문제인 거예요. 그죠? 우리는요, 하나님이 그리신 트랙을 잘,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그 트랙 안에서 우리가 잘 뛰어가면은 정도에 맞게 하나님의 안에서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다른 코스로 갈까 봐 항상 일 등이신 예수님을 먼저 앞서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분만 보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하던 그 길에 휩쓸리니까 문제인 거예요. 일 등이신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이 등만 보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날고 기어도 여러분 이 등밖에 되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 높은 어, 계급, 많은 소유를 가진다고 해도 이 등밖에 되지 않아요. 그 이 등을 따라잡기 위하여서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휩쓸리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방법에 맞는지, 하나님이 정해주신 코스에 우리가 잘 맞춰서 가고 있는지, 뛰어가고 있는지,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면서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포인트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맞아요. 자, 하나님은요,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죠. 그렇죠? 제사장이자 재판장이자 사사의 역할을 했던 이 사무엘입니다. 이 사무엘이 이, 어, 이스라엘 다스릴 때 굉장히 평안했어요. 음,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셨고 그곳에서 잘 그 지도를 따라 갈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사무엘이 나이가 들잖아. 그렇지? 나이가 들고 자기 자녀들을 제대로 키우지 못한 거예요. 자기 자녀들에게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지도자의 역할을 맡겼는데 하나님의 법 아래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재판을 해야 할 그들이 사사로이 욕심에 앞서서 뇌물을 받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여러 백성들과 장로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고향에 있던, 고향으로 돌아갔던 사, 사무엘을 찾아갔어요. 사무엘을 찾아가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음, 당신은 나이가 들었고 당신들의, 아, 당신의 아들들은 제대로 이 나라를 다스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왕. 왕을 세워주십시오. 왕이 우리를 다른 나라처럼, 다른 사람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십시오. 누구처럼요? 다른 나라처럼, 다른 사람처럼 우리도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무엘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물론 불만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필 그 방법이 왕을 세워달라고요? 어, 왕, 왕이 어떤 역할을 하는데요, 여러분? 왕이 어떤 역할을 할까요? 왕은 어, 정의롭게 그 사건을 해결하는 재판장의 역할도 하고요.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적군의 앞, 적군에 앞장서서 적군을 물리치는, 음, 우리나라를 군대를 이끄는, 음, 적장을, 적장에서 선두를 지키는 그 왕, 그 왕의 역할, 그 전쟁에서 이기는 왕의 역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홀딱 빠진 거야. 아, 저 왕이 있어야지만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구나. 저 왕이 있어야지만 우리나라가 힘을 지킬 수 있구나. 근데 그 자세히 그 마음의 근원을 보면요, 이 사람들은요, 보이는 왕을 원했어요.
원래 왕은 누구세요, 지금? 이스라엘 다스리시는 나라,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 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은 보이는 왕을 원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왕은 왠지 탐탁치 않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 우리는 뭔가 눈에 보여야지 믿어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요. 뭔가 우리에게 보여져야 믿고, 우리에게 뭔가 손이 잡혀야지 믿고, 내가 한 만큼 보상을 받아야 내가 그 사람을 신뢰하고 믿, 믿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이끄셨는지를 봐봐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보이는 왕보다, 보이는 다스림보다 훨씬 더 큰 역사와 기적을 허락하셨어요. 사람들은 그 모습에만 반한 거예요. 와, 열아, 저 적들의 목을 쳐라. 너무 잔인한가? 목을 치면? 적군을 물리쳐라 하면서 와 하고 사람들이 막 어, 열광하고, 뿐만 아니라 열아, 곡간을 열어라 하면서 어? 사람들을 세심하게 다룰 수 있는, 굶주린 백성들을 먹일 수 있는 그, 그 리더십에 홀딱 빠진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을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잖아요. 근데 애굽의 땅에서 건져내셔서 얼마나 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그들을 건지시고 이끄시고 사사라고 하는 이 특별한 지도자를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의 반열로 이끌어 주셨어요. 얼마나 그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셨어요. 근데 그들은 보이는 왕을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우리의 삶의 문제가 시작돼요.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문제의 그 과반수는요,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해서, 하나님에게서 만족하지 못해서, 하나님에게서만 만족하지 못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니까 뭔가 잡히고 뭔가 보여지고 뭔가 우리를 이끌어줄 수 있는 다른 대체 에너지, 하나님의 그 자리를 저버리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대체 에너지를 어, 놓아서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위로는 어디서 찾아요? 다른 곳에서 찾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내 삶을 이끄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쫓아가는 그 모습 그대로, 그 목표 그대로 따라가는 거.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지 않고 삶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그 모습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보이는 것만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하영이라고 하는 친구의 삶이에요. 저 안에 음, 꽃 그 중앙이 하영이라면은 우리의 삶을 둘러싸고 있는 우리, 우리가 이루고 있는 어, 영역들이 이렇게 있죠. 그렇죠? 관계, 가족, 친구, 선생님, 장소, 취향, 습관, 생활. 그렇죠? 어, 여러분과 좀 비슷한 게 있나요? 음, 누구든 이러한 삶의 영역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삶의 영역을 누가 다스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봐요. 누가 다스리고 있어요? 내가 다스리고 있나요? 혹시? 누가 다스리고 있나요? 관계, 생활, 습관, 취향, 장소. 내가 다스리, 내가 다스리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 이 관계가 내 생각대로 내 마음처럼 잘 이루어지던가요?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도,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내 힘으로 내가 다스리려고 하면, 내가 이것을 일구어 나가려고 하면 잘 이루어지던가요? 아니죠. 생각지도 못한 관계의 깨어짐이 있죠. 부딪힘이 있죠. 학교, 집, 학원, 교회. 정말 내 기분처럼 내, 내, 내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늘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곳에서의 생활을 일궈 나가고 있나요, 여러분? 내 취향, 취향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그죠? 내 취향이, 취향은 독특하지만 그 취향이, 취향을 통해서 대체 뭘 내가 이루어야 되는지, 그렇죠? 내 관심사를 통해서 내가 뭘 어떻게 그것을 통해 이루어나가야, 내 삶을 이루어나가야 되는지도 우리는 잘 몰라요. 습관도 마찬가지야. 정말 고쳐지지 않는 습관들도 있어요. 좋은 습관도 있지만 내 힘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 사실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우리 삶과 연관되어 있는 영역은요, 내가 다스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내 힘으로는 이 모든 것을 올바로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뭐냐면 이 모든 영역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내가 관계는 하나님 앞에 맡긴다고 하지만 내 생활은 아직 내가 다스리고 있는 거야. 그게 문제인 거예요. 다 드리지 못해요, 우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믿긴 믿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대체 에너지로 사용하여서 거기서 그것이 이거를 다스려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더 충격을 받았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여쭈었어요. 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아, 백성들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어주도록 해라. 어, 다 들어주래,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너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버리는 게 아니라 이들은 나를 버리는 거란다. 나를 버리는 거란다.
그들은 늘 그랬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때부터 그들은 그랬어. 그들은 늘 나를 섬긴다고 하지만 다른 신들을 함께 섬겼단다. 그의 요구를 들어주어라. 대신에 왕의 제도가 얼마나 나쁜지를, 얼마나 악한지를 경고해 주어라. 네, 알겠습니다. 경고해 주었어. 여러분 들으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들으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왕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왕이 여러분들 종으로 부릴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재산을 빼앗을 것이에요. 압제할 겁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을 왕을 세울 겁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세울 겁니다. 우리를 위해 싸워야, 싸워야 할 왕이 필요합니다. 우리 앞에 나가서 그 싸움을 싸워야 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들의 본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들은 힘을 원했어요. 힘을 원했어요. 그들을 잘 살게 해줄 힘을 원했어요. 거룩한 나라가 아니라 단지 강한 나라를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특권을 버린 거야. 세상 사람들이 왕에게 지배받고 왕에게 제대로 된 왕, 왕의 지배를 받지 못하여서 괴롭힘을 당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그 부분은, 부분은 보지 않고 자기 나라가 전쟁에 승리해서 다른 나라를 뺏어, 뺏어서 영토를 넓히고 힘을 얻는 그러한 강한 나라를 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우리에게서 힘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에게서 힘은 어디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지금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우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부를 잘해서 네가 잘하는 거 잘 개발을 해서 어? 그렇게 좋은 자리, 좋은 직장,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라. 그것도 맞죠. 근데 거기에 우리 힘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한 사회 구조 속에서 그러한 힘의 지배를 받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좋은 면도 있지만 반드시 경쟁이 붙어요. 계급이 나뉘게 돼요. 왕정제, 왕정제도가 그랬던 거예요. 계급이 나뉘어요. 분명히 나보다 앞선 사람을 쫓, 쫓기 위하여서 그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그것을 이겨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코스를 벗어나요. 앞만, 앞에 누가 먼저 그 길을 달리고 있느냐만 보는 거예요. 그 전체 코스는 보지도 않고 그 목적지는 보지도 않고 먼저 가신 예수님도 보지도 않고 말이야. 거기에 우리 힘이 있지 않아요. 우리의 힘은요, 거룩한 백성 되는 데에 온 힘을 써야 돼요, 우리는요. 우리의 힘은 어디에 있냐면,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 여기에 우리가 힘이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힘써야 돼요, 우리는요. 왜냐하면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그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대신 싸워주실 수 있다니까. 대신 우리의 모든 이 영역들을 다스려 주실 수 있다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에게 맡기라. 네가 다스리려고 하니까. 저번에 내 마음속에 그 그리스도의 집 봤죠, 여러분. 내 마음속의 집, 그리스도의 집. 성전 삼아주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어? 내가 이 내 안에 있는 모든 방을 다 다스릴 수 없잖아요. 금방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맡기라. 나에게 맡기라. 내가 다 다스려줄게. 그 모든 죄악된 것들, 악한 것들, 냄새난 것들 다 치우고 이제 먼지가 쌓이, 쌓일 거야. 다시 쌓일 거지만 그 안에서 내가 나에게 맡기면 그 내가 손이 모자란 그 영역까지 내가 다 하나하나씩 채워주고 하나하나씩 청소해주고 새롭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원했던 거예요. 이제 존재가 바뀌었어요, 우리는요. 세상 나라의 지배를, 세상 나라의 세상의 구조에 어, 지배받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맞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아직은 아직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을 하나님이 원래 만들으시려고 했던 그 계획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실 거예요, 여러분. 어, 거기에 맞는, 그 나라에 맞는 시민에 맞는 시, 시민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미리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첫 번째 왕을 세웁니다. 어때요, 여러분? 키도 크고요, 아주 잘생겼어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사울. 그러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왕이다 라고 하면서 기름을 사무엘이 붓습니다. 사람들이 반응이 어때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이제 드디어 우리도 왕에게, 왕이 생겼다. 왕이 생겼다. 처음에 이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왕으로 보이겠지만 나중에 이 사울 왕이 어떻게 변질되는지 여러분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왕이 세워집니다. 예, 왕정제도가 시작돼요. 그런데 다 그 끝이 좋은 왕도 있지만 다 그 끝이 나쁜 왕들이 대반수예요. 어, 악한 왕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 왕정제도를 대체 왜 허락하시냐는 거예요. 막으실 수 있잖아. 왜 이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앞서가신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뭐 미리 우리 생각보다 앞서가시는 분이에요. 이 왕을 세우신 이 목적은요, 여러분, 이 땅에 진정한 왕을 보내시기 위함이에요. 이들은요, 왕에게 괴롭힘을 엄청나게 당할 거예요, 앞으로. 그러면서 아, 하나님 너무 괴롭습니다. 우리가 뽑은 왕이 대체 왜 이럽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물을 거예요. 그러면서 진정으로 우리를 올바르게 잘 인도할, 다스릴 왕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의 뜻에 잘 어, 나라를 세운 왕이 누굴까? 이 사울 왕 다음에 누굴까요? 문제 누굴까요? 우리가 잘 아는, 그렇죠. 성경에 말했듯이 다윗 왕이에요. 다윗 왕. 어, 다윗 왕. 다윗 왕의 모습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누구를 진정한 왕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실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 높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다 지배하면서 이끄는 군사적인 왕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신 순종의 왕, 희생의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계획을 이미 갖고 계셨던 거예요. 그 메시아이신, 그 왕이신 참된 예수님을 이들은 기대하게 될 겁니다. 맞아요. 하나님은요, 이들을요, 이것만 하고 마칠게요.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왕을 세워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왕을 세우신 거예요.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왕을 세우는 이유는 내 백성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하기 위함이다. 구원하기 위함이다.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하나, 내 백성이라고 하세요. 내 백성이라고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할지라도 그것이 실패의 자리가, 실패의 자리일 수 있어, 있어도 그것이 잘못된 음, 실수에, 실수로 인하여서 괴로, 괴로움을 당하는 자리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내 백성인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도, 이 왕정제도라고 하는 구조 안에서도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가장 최고의 방법으로 이들을 구원해 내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 잘 가고 있는 겁니다. 어, 벗어나지 않고 그 트랙에서 벗어, 그 트랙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런데 우리 자꾸 그걸 벗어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더 많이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이 손해를 입고 더 많이 고생, 고생을 하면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실패를 우리가, 그 실수를 우리가 줄이자고요. 음. 점점 우리 안에 이 믿음을 키워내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신앙의 경주를 뛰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돌아갈지라도, 아, 내가 이러한 길을 선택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구나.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는구나. 내 백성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너는 내 백성이야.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참된 왕을 네가 기대해. 너의 인생 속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숨겨놓았다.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야 돼. 네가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나를 위하여서 많은 걸 쏟아내시고 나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의 이 추악한 죄를 위하여서 얼마나 대단한 일을 이루어내셨는지를 네가 너의 삶 속에서 깨달아야 돼. 어, 네가 잘못 나갈지라도 나는 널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왜? 그 안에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숨겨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들과 같아요. 우리 또한.
말씀을 맺, 맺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다스릴 수 없어요. 나도 나를 못 다스려요. 대통령이 우리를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그 구조 안에 살고 있지만 우리를 다스리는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주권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어떠한 목적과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지금 공부해야 되나요, 하나님? 자꾸 물으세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물으세요. 그냥 남들이 다, 다 가는 그 길에 휩쓸려서 가지 말고 어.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심을, 나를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결심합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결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이 인생의 경주를, 믿음의 경주를 굳세게 기쁨으로 잘 완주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사람들의 교회의 모든 어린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